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임직자 공부 제십일 과입니다. 교회와 문화입니다. 어, 문화라는 얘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거창하죠? 네, 맞습니다. 어떻게 생각해보면 거창하지만 또한 어떻게 생각해보면 굉장히 우리가 쉽게 접하는 단어가 바로 문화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이 문화라는 단어를 많이 듣고 삽니다. 대표적인 게 음식 문화죠. 어, 이 음식 문화가 어떻다라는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또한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이죠. 옷도 문화이죠. 문화. 우리가 옛날에는 이런 옷을 입지 않았죠. 옛날에 목사님들이 양복을 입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서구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지금 목사님들이 다 양복을 입고 있습니다. 이때 말하는 문화를 서구 문화라고 얘기하죠. 이 문화는 뭐냐? 문화라는 것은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문화란 무엇인가? 그렇다면 문화란, 우리가 문화 얘기하죠. 뭐 자동차 문화도 있고, 또한 뭐 신세대 문화도 있고, 문화에 대한 다양한 말을 하지만 실제로 문화가 무엇인지 잘 이해하기 어렵긴 합니다. 문화란 인간이 주어진 환경에 적응하면서 만들어낸 언어, 종교, 의식주, 풍습의 공통된 생활 방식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어, 인간이 살아가면서 주어진 환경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주어진 환경이 사람마다 다 다르죠. 나라마다 다르고 또는 환경마다 다르죠. 바닷가에 사는 사람 다르고, 육지에 사는 사람 다르고, 도시에 사는 사람 다르고, 농어촌에 사는 사람 다릅니다. 이 환경이 달라요. 환경에 따라 주어진 환경에 사람은 적응하죠. 맞죠? 적응하면서 그 안에서 언어, 또한 종교, 의식주, 풍습, 이거에 따른 공통된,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이 공통된 생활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바닷가에 사는 사람들이 공통된 생활 방식, 육지에 사는 사람들의 공통된 생활 방식, 그리고 도시에 사는 사람들의 공통된 생활 방식이 있는데, 이걸 보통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느냐? 문화라고 표현하죠. 실제로 음, 바닷가에 사는 사람들과 또 도시에 사는 사람들의 복음화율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는 종교적 영향도 있고, 또한 말 그대로 삶의 어떤 습관이나 이런 것들에 따라 달라기, 그것을 우리는 문화적 차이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문화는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사람의 생활 사회생활을 통해서 얻어지는 습관의 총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계속해서 누적되고 또 누적되는 어떤 습관이 있는데 이 습관의 총체가 바로 문화다라고 표현한 거죠. 근데 이 문화 안에는 바로 사람들의 어떤 가치관, 또 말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세계관이 지대한 영향을 미쳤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세계, 뭐, 가치관이나 세계관이 있어요. 그래서 가치관이 실은 제도를 어떤 뭐 제도를 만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가치관이라는 게 있게 사람들이 어떤 가치관이 형성돼요. 그러면 그 안에서 제도를 만듭니다. 근데 그 제도가 또한 문화를 만들고 이 문화가 나중에는 굉장히 커져서는 문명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실은 나중에는 뭐 현대 문명이라고 표현하죠. 거대하게는 문명이라고 표현하고 그 안에서 작은 다양한 문명 안에 문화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문화를 알아야 합니다. 기독교인들은 문화를 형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외국의 어떤 저널리스트가 한국 교회를 유심히 살폈다고 합니다. 유심히 살피고 난 다음에 그가 이제 이렇게 좀 한국 기독교인들에서 비평을, 비평을 했는데 두 개의 비평을 한 거예요. 첫 번째로는 한국 교회에 가면 교인이 많은데 교회 바깥에는 교인이 많지 않더라. 그러니까 한국 교회 안에는 교인이 많은데 교회 바깥에는 교인이 없더라. 다른 말로 표현하면 교회 안에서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교회 바깥에서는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 않더라 라는 얘기죠. 둘째로는 한국교회 교인들은 머리에 쓴 모자는 기독교이지만, 머리에는 기독교를 썼지만 몸에는 유교나 무속적인 문화의 옷을 입고 있더라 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은 실은 우리가 삶 가운데 우리의 신앙이 표현되지 않았다. 즉 우리가 기독교 문화의 옷을 입고 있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기독교에도 뭐가 있을까요? 문화라는 게 있는 거죠. 왜? 기독교 문화라고 표현을 합니다. 기독교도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이걸 우리는 기독교 문화라고 얘기합니다. 기독교 문화를 아브라함 카이퍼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주권에 근거한 일본 일반 은총을 강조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어떤 삶의 양식이 만들어지는 걸 기독교 문화라고 얘기하고, 스킬더라는 사람은 그리스도 중심적인 문화를 강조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떤 만들어진 삶의 양식, 또한 우리의 어떤 삶의 총체, 그것을 기독교 문화라고 표현합니다. 또한 틸리, 폴 틸리 같은 사람은 종교란 문화의 실체요, 문화는 종교의 표현 양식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종교란 문화의 한 모습이다. 그러니까 종교는 문화의 어떤 실제적인 모습을 보여준다. 그는 곧 종교는 문화다라고 얘기합니다. 문화는 종교의 표현 양식이다. 문화는 종교가 가지고 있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다. 그러므로 종교 이꼬르 문화로 본 거죠. 그러므로 기독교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뭐가 있을까요? 기독교 문화가 있는 거죠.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으면 돼요. 어, 기독교를 믿는 가정이 있고 불교를 믿는 가정이 있어요. 근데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르죠. 결혼식을 해도 다르고요. 생일이 있어도 다르고요. 제사가 있어도 다르고요. 그리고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결정할 때에도 다른 거죠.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어떤 일을 결정할 때에 틀림없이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물을 겁니다. 그리고 어떤 결혼식을 할 때는 기독교 문화 속에서 어떤 그 형식을 가지고 기도할 겁니다. 예배, 결혼식을 할 거죠. 생일도 그렇고 제사도 그렇지 않습니까? 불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래서 불교가 믿, 불교를 믿는 가정은 불교의 영향을 받았을 거고, 이게 불교 문화죠. 기독교를 믿는 가정은 기독교의 문화의 영향을 받았던 거죠. 그래서 이 가정을 기독교 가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반드시 문화의 영향을 받는다. 그렇다면 어떤 문화를 가지고 있느냐가 결국 우리의 삶을 결정하고 우리의 인생을 결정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실은 이건 굉장히 맞는 얘기입니다. 그 가정이 어떤 문화를 가지고 있느냐, 또한 그 나라가 어떤 문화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그 나라에 속한 사람들, 그 가정에 속한 사람들의 삶의 양식이 달라지는 거죠. 삶의 모습이 달라지고 또한 그 삶이 결정되기도 합니다. 그런 면에서 문화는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동시에 우리의 삶은 문화 가운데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기독교 문화란 뭐냐라는 거죠. 기독교 문화는 뭘까요?
사람들이 기독교 문화, 기독교 문화라고 얘기합니다. 기독교 문화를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아브라함 카이퍼는 하나님의 은총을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은총으로 해석되는 모든 삶의 양식, 그것이 곧 기독교의 문화다. 그러니까 신론의 입장에서 기독교 문화를 얘기했고, 또한 다른 사람은 예를 들어서 음, 스킬더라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기독교 문화, 그러니까 그는 기독론 입장에서 기독교 문화를 얘기한 거죠. 분명한 것은 기독교 문화가 있고 그 문화가 결국 우리의 삶 가운데 영향을 미쳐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그 문화는 뭐냐? 그 문화를 결정하는 건 결국 그리스도교에 가지고 있는 어, 세계관 또는 가치관이라고 얘기했어요. 정확히 보자면 그리스도교가 가지고 있는 진리 또한 핵심 교리, 그것이 곧 문화를 형성합니다. 그러므로 기독교 문화는 결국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생활 양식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삶 가운데 기도하는 것, 그건 기독교의 문화의 옷을 입은 거죠. 우리가 조그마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 하나님을 찾는 것, 그건 기독교의 문화의 옷을 입을 수 있는 거죠. 또한 내가 삶 가운데 어떤 인생의 목표를 하나님을 통해서 해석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해석해내요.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살아요. 그것도 기독교의 문화의 옷을 입고 있는 겁니다. 즉, 내 가치관, 내 어떤 세계관이 그리스도교의 영향을 받았다. 그리스도의 영향을 받았고 하나님께 영향을 받았고 내가 그래서 지금 그리스도라는 옷을 입고 하나님이라는 옷을 입었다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문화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에 우리나라는 불교 문화와 유교 문화 그리고 토착 종교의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굉장히 깊죠. 불교 문화의 영향도 있고 특별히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친 건 유교 문화죠. 유교를 종교로 볼 수 있느냐? 물론 의식이니까 종교로 보기도 하지만 실제로 유교는 의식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래서 의식을 강조하는 종교이기 때문에 그 유교가 우리에게 굉장히 삶 가운데 지대한 영향을 미쳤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으면서도 실질적으로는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삶의 방식은 다 유교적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유교적 가치관을 가지고 해석하고 받아들이고 평가하는. 그러니까 아직도 우리의 속에는 유교 문화의 잔재가 있고 또한 불교의 문화의 잔재가 있고 어떻게 보면 토착 종교의 잔, 잔재도 남아 있는 겁니다. 이건 종교적 측면이죠. 사회적 측면도 있겠죠. 어떤 정치적 측면도 있겠고 뭐 다양한 측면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지금은 민주주의 사회예요. 그러나 민주주의 사회 이전은 뭐 절대 군주국가, 그러나 아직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고 있다면, 또한 일본 어떤 식민사대주의의 영향을 받았다면, 아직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삶 가운데 어떤 삶의 양식이 되어서 그걸로 해석하고 살아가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문화의 옷을 입는데 이 문화가 절대적이냐 아니면 상대적이냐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문화는 대부분 문화 상대주의를 얘기합니다. 문화는 절대로 절대적이지 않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문화는 완벽한 문화가 없습니다. 또한 문화는 절대적이지도 않습니다. 문화의 가장 큰, 큰 특징은 바로 변화의 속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문화가, 이 두 개의 문화가 충돌합니다. 항상 문화는 충돌하게 되어 있어요. 문화는 절대 홀로의 문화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문화는 반드시 충돌하게 되어 있습니다. 충돌할 때에 두 가지 양상이 나타나죠. 첫 번째로는 공존을 하든지, 그러니까 서로 문화가 서로 공존을 하든지, 두 번째로는 서로 대립하든지. 서로 대립한다고 해서 문화가 변하지 않느냐? 둘 다 변할 수 있어요. 공존한다고 해서 자기들의 문화를 둘 다 지키느냐? 이 둘 다 서로 영향을 받아서 둘 다 변하게 되는 거예요. 공존을 하든 대립하든 실제로 문화는 변하더라 라는 얘기를 합니다. 문화는 반드시 변화되게 돼 있다. 그래서 이것을 문화 상대주의라고 얘기합니다. 문화 상대주의는 상대의 문화에 의해서 서로가 영향을 미치고 변합니다. 그러므로 이 땅 가운데 유교 문화가 자리를 잡고 불교 문화가 자리를 잡았다. 기독교 문화가 과연 자리를 잡을 수 없느냐? 아닙니다. 반드시 변화하게 돼 있죠. 대립관계에 있든지 공존관계에 있든지 반드시 변화하는데, 그렇다면 변화될 때에 우리는 기독교인들은 어떤 의식을 가지고 이 세상의 변화의 문화를 가지고 나아갈, 변화시키며 나아갈 것이냐라는 거죠. 우리 사회에서 기독교 문화를 흔히 그냥 이렇게 인식하죠. 서구 문화, 서구에서 온 문화, 불교 문화는 우리의 문화, 유교 문화도 우리 문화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기독교 문화는 외래에서 온 문화라고 표현해요. 그러나 기독교가 정말 외래에서 온 문화라고 표현하기 전에 기독교는 원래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뭐냐? 일반 은총을 얘기했고 또한 그리스도의 구속론을 얘기했습니다. 그리스도의 구속론은 우주적 구속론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의 하나님으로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실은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문화의 특징은 이 세상, 가운데 역사하는 하나님, 이 세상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측면에서 이건 외래에서 온, 서구에서 온 문화가 아니라 본래 우리에게 꼭 필요한 문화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어느 나라나 어느 민족에게나 어느 사회나 꼭 필요한 문화가 곧 기독교의 문화라고 우리는 주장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일반 은총을 주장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론을 우리가 주장을 한다면 그것은 이 세상 속에서 그것이 어떤 유입된 문화가 아니라 실제로는 그것이 꼭 필요한 절대적인 문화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실은 세상과 문화와 그리스도의 관계를 많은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세상 문화가 있고 또한 그리스도의 문화, 기독교 문화가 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관점에서 세상 문화를 어떻게 보느냐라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음, 그리스도와 문화의 관점은 어, 다섯 가지가 있어요. 다섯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대립의 관계입니다. 대립의 관계로서 그리스도와 문화를 대립의 관계로 보는 거죠. 성경에서는 보면 세상을 어, 그러니까 기독교와 세상을 어떤 대립된 관계로, 그래서 어, 그리스도는 거룩하고 세상은 타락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야고보서에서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그리스도와 문화를 대립관계로 보는 거죠. 굉장히 그런 면에서 이 대립관계를 봤을 때 기독교를 배타적이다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일치관계로 봅니다. 문화에 속한 그리스도 얘기해서 이것은 그리스도와 문화가 근본적으로 일치한다는 입장입니다. 그리스도와 문화, 이 세상이 근본적으로 일치한다. 분리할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죠. 이것은 음, 약간 조금 뭐라고 표현하냐면 어, 현세주의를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자칫 지나치면 어, 그리스도가 어, 어떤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희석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두 번째로, 세 번째로는 어, 종합 모델로서의 그리스도입니다. 종합 모델로서의 그리스도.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문화 위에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도가 문화 위에 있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문화 위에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도가 높고 문화는 아래에 있다라는 생각을 갖는 거죠. 물론 그럴 수 있어요. 복음이 문화를 초월한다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자칫 어, 점점 더 그러니까 기독교가 신흥협동주의로 빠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어, 네 번째로는 역설적 모델로서의, 그러니까 문화와 그리스도의 관계가 역설적 관계다. 어떤 강한 대립 관계이지만 실질적으로는 필요한 관계이기도 하다라는 입장이죠. 그러니까 서로 긴장 관계에 있다. 양극성과 긴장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분명히 대립돼 있어요. 그런데 상호 영향을 미치는 긴장 관계에 있다라는 거죠. 이 모델에서는 계시와 이성, 율법과 은혜, 창조와 구속주, 하나님과 타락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관계 속에서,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세상 속에 영향을 미치지만 대립관계에 있는 거예요. 문화가 그리스도에 영향을 미치지만 대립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변혁으로서의 모델로서의 얘기를 합니다. 문화를 변혁시키는 그리스도라고 얘기하죠. 이 네 가지 모델을 합한 것이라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문화의 초월성과 그 다음에 동시에 문화의 변혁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문화를 초월한다. 그리스도는 동시에 문화의, 문화를 변혁시키는 주체다라는 얘기하죠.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제 이 모델에서 핵심은 규범의 지향성 또한 상황 지향성이라고 얘기합니다. 규범의 지향성이란 절대 진리는 바꾸지 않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는 초월적인 거죠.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원자라는 것은 변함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규범의 어떤 지향성, 반드시 그 진리는 지켜야 되는 거죠. 그러나 상황 지향성, 뭐냐? 문화를, 그리스도를 전하는 데 있어서는 문화의 옷을 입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데는 표현 양식이 달라질 수 있다. 그러므로 문화를 변혁시킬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네 개, 다섯 개가 인류 지금까지 역사 속에서 다 나타났습니다. 다섯 개가 지금도 나타나고 있고요. 어느 나라에서는 대립관계로 보고 있고, 어느 문화에서는 일치관계로 보고 있고, 어느 문화에서는 종합관계로 보고 있고, 어느 문화에서는 역설적 관계로 나타나기도 하고, 가장 좋은 건 그냥 변혁, 세상 문화를 변혁시키는 그리스도, 그러니까 세상 문화를 바꾸는 그리스도로서 우리가 기독교 문화를 얘기하는 게 좋다라는 거죠. 우리가 기독교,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는 복음의 진리는 뭐냐? 결국 문화를 변화시키는 주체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저도 이 생각에 동의합니다. 기독교는 지금 세상 문화를 변화시킬 수 있는가?
마치 지금은 보면 어, 세상 문화가 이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것 같아요. 와, 문화의 힘이 굉장히 셉니다. 지금은. 이런 속에서 과연 그리스도의 문화가 살아날 수 있는가 깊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요. 저는 예수 그리스도가 인류의 구원자이고 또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를 강조하고 또한 예수님의 그 다시 오심을 분명하게 생각한다면 그리스도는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체가 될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가 이 세상에, 이 세상 문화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지금 세상에서 일어난 일들을 보면 굉장히 어렵고 힘든 상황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그리스도인들은 문화를 변혁시키는 주체로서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그런 꿈을 꾸고 나가야 한다는 거죠. 다시 한번 문화가 무엇인지 우리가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문화는 바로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이죠. 어떤 옷을 입고 있느냐? 우리는 기독교라는 옷, 옷을 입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독교라는 옷을 입고 있는 상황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 기독교 문화로 옷을 입고 또한 그것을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거죠. 만약 이 땅에 일천만 그리스도인들이 다 기독교의 문화의 옷을 입고 있다면, 그리고 그것이 삶 가운데 나타나고 그것이 영향력을 미친다면 틀림없이 세상 문화와 대립관계에 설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둘 중에 하나, 대립관계에 서든 일치관계에 있든 종합관계에 있든 역설관계에 있든 변형관계에 있든, 이건 개인의 선택이에요. 어떤 사람은 대립으로 보고, 어떤 사람은 일치로 보고, 어떤 사람은 종합으로 볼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역설로 볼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우리는 문화를 변화시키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문화를 변혁시키는 분이시다. 이 세상 문화를 바꿀 수 있고, 이 세상 역사를 바꿀 수 있고, 이 세상을 이끌어 나가시는 분이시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세상 문화를 바라본다면, 그리고 그리스도의 문화를 증거하려고 하고 문화를 더욱더 확장시키려고 한다면 대립관계가 아닙니다. 대립관계로 보시면 안 돼요. 일단 일치관계로 보시지 마시고 가장 좋은 건 변혁의 관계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기독교 문화를 바라볼 때에 틀림없이 보다 나은 기독교의 모습, 이미지가 형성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기독교가 한국 사회에서 실은 아직도 부정적인 이미지를 끼치는 건 대립관계로 보는 분들이 강하기 때문에, 대립. 아직도 많은 분들이 세상 문화와 그리스도의 관계를 대립으로만 보고 있어요. 많은 보수적 교회들도 대립의 관계로서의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종합도 아니고 역설도 아닌 변혁으로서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물론 다 필요하지만 우리가 바라봐야 할 관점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리스도, 이 세상을 바꾸는 그리스도, 가정을 바꾸는 그리스도, 나라를 바꾸는 그리스도로서 그런 기독교 문화를 형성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 문화가 바로 기독교가 문화, 문학 속에 영향을 미치고 음악 속에 영향을 미치고 미술과 예술 속에 영향을 미치고 정치, 사회, 교육 속에 보이지 않게 영향을 미친다면 결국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 문화를 형성한다는 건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만들고 하나님의 의를 심는 것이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세상 가운데 기독교 문화를, 이 세상을 기독교 문화화한다는 건 결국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을 심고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정의가 이 세상 가운데 실현되는 것이죠. 또한, 또한 복음을 통해서 이 세상에 불의와 악이 있고 죄가 있습니다. 결국 복음을 통해서 죄를 넘어서는 것이고 복음을 통해서 이 세상 속에서 살지만 저 세상을 꿈꾸고 천국을 바라보고 다음 세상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곧 기독교 문화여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의 삶이 이걸로 끝이다 라고 말하죠. 그러나 기독교 문화는 절대 기독교는 그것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죽음 이후에 다음 삶이 있다. 그것도 기독교가 말하고 있는 진리이고 또한 이 세상 속에서 그 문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거죠. 만약 이 세상 사람들이 정말로 다음 생이 있고 이 생의 삶이 다음 생에 영향을 미친다 라고 생각한다면 선하게 살겠죠. 악하게 살지는 않겠죠. 그러나 사람들이 이 세상 삶에, 이 세상 삶이, 그러니까 다음 세상이 없고 또한 이 세상 삶이 다음 세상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실은 악하게 사는 겁니다. 기독교인들은 계속해서 그런 어떤 진리를 이 세상 가운데 선포해서 그래서 기독교 문화화하는, 그리고 삶 가운데 그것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기독교 문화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총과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복음의 진리가 심어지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또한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는 것, 동시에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악과 불의와 모든 것들을 이기고 우리가 저 세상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기독교의 문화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나눌, 이번 주에 나눌 말씀은 바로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매일 한 절씩 꼭 읽으시고 그 말씀을 깊게 묵상하시고 그 말씀을 살려고 삶 가운데 한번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메모해 보시고 적어 보시고 또 기도하시고 그러고 나서 그것을 꼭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피택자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의 삶이 더욱더 하나님 말씀 가운데 가까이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다음 주에 만나요.